안녕하세요 여러분, 마 부자입니다. 푸른 하늘과 넓은 들판을 배경으로 철도가 뻗어나가는 장면을 상상해 볼까요? 황석영 작가의 장편소설 철도원 3대는 그리운 어린 시절의 향기와 함께 출발합니다. 이 소설은 우리나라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그리며 여러 세대를 이어가는 한 가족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아냈습니다. 줄거리를 간략히 소개해드리자면 3대는 철도원 가문에서 살아가며 각기 다른 시기와 상황 속에서 철도를 중심으로 삶을 이어가는 3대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조선 말기에서부터 일제강점기, 해방과 한국전쟁을 거쳐 현대까지 이들은 각 시대의 변화와 함께 가족 간의 사랑, 실망, 기대, 희망을 몸소 체험합니다. 이 소설에서 주요 메시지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 첫 번째는 역사 속 개인의 역할입니다. 가족 구성원 각각은 철도를 통해 국가와 시대의 변화를 체험하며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고민합니다. 두 번째는 가족의 중요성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고난이 닥쳐올 때마다 가족은 서로를 지지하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희망과 끈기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3대가 보여주는 끈기와 희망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이 소설이 주는 시사점은 여러모로 생각해볼 거리를 던져줍니다. 특히 시대의 큰 물결 속에서 살아가는 개인의 고민과 가능성, 그리고 가족이라는 소중한 존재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또한 힘든 시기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나가야 할 이유를 다시금 느끼게 합니다. 철도원 3대를 읽은 다른 이들은 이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많은 독자들은 책을 통해 자신들의 가족 이야기를 떠올리며 힘든 시절을 견뎌낸 선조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겼다고 합니다. 또한 역사와 시대의 아픔을 자세히 알게 되어 그 어떤 역사 교과서보다 더 생생하고 가슴 아픈 순간들을 경험한 것 같다고 전합니다. 여러분은 철도원 3대를 어떻게 읽으셨나요? 혹시 아직 읽지 않았다면 이 기회를 통해 새롭게 이 소설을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궁금하고 기다려집니다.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 이 책이 더 궁금하시면 방문해주세요.